정전기 소동! 수지야, 어제 빌려준 500원 잘 썼어. 고마워.
<laughs> 아이 뭘.
어? 왜 그래? 어디 다쳤어?
아우, 손에 전기가 왔어.
나도.
전기? 서로 좋아하면 전기가 온다던데. 설마 너희?
아니야, 그런 거.
그건 정전기란다. 어? 정전기요?
우와,
마술이다!
이건 마술이 아니라 정전기를 이용한 거야. 이렇게 마찰을 일으키면 정전기가 생기는데, 정전기가 몸에 쌓여 있다가 쇠붙이나 사람처럼 전기가 흐르는 대상을 잡으면 순간적으로 전기가 흐르면서 손이 아픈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럼 수지가 차탄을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네요. <laughs> 다행이다.
아쉽다.
언니!
왜 또 매일 언니 언니, 넌 이 언니 없으면 어쩔 뻔했니?
내 방에 있는 물건 어떻게 했어?
아, 그거 내가 네 방 좀 쓰려고 치워놨지.
뭐? 내 방을 써? 누구 맘대로?
아니, 도와주러 온 사람한테 방 하나도 양보 못하겠다는 거야? 아, 무정한 것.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없지.
아, 기가 막혀. 누가 도와달랬어? 그리고 도와주지도 못했잖아. 깡통 로봇들한테 지고서는.
지난번엔 배터리 때문에 진 거고, 이번에는 배터리를 조금만 쓰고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냈지.
어? 그게 뭔데?
나 좀 일으켜줘봐.
어? 뭐야 이거?
<laughs> 이번 공격은 바로 정전기야. 찌릿. 아. <laughs> 이렇게 마찰로 정전기를 일으킨 다음, 누구부터 해볼까? 딱 걸렸어. 찌릿. <laughs>
아, 정전기! 와우, 따가워라!
봤지?
저 정도 가지고 뭘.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할 거니까 눈 크게 뜨고 잘 봐.
아, 김 사장.
아, 이 사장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정전기!
어머, 연인? 좋아. 이번엔 좀 더 센 걸로.
내 입술에 무슨 짓 한 거야?
아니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어때? 이제 좀 만족해? <laughs>
이번 건 마음에 드네. 덕분에 애인 없는 서름이 한 방에 날아갔어. 잘했어, 언니.
어머, 동생아 미안.
평생 도움이 안 된다니까. 아우.
지금 거리에서는 정전기 때문에 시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정전기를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전기 전문가 전자파 박사님 모셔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기공학 박사 전자파입니다. 정전기는 주로 옷의 마찰 때문에 생깁니다. 따라서 옷을 홀딱 벗으면
아니, 박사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물론 안 되겠죠. 대신 정전기는 몸이 건조할 때 잘 일어나므로 이렇게 몸을 촉촉하게 만들면 정전기가 줄어듭니다.
하지만 계속 물을 뿌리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물론 그렇죠. 그때는 몸에 있는 전기가 땅으로 빠져나가도록 이렇게 땅을 치면서 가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
전문가라고? 어디 한번 당해봐라.
정전기가 안 온다면서요?
이럴 리가 없는데 이거 뭔가 이상해. 말이 안 된다고.
그렇다면 오토소닉! 차! hellocarbot!
안녕, 차탄. 반가워요. 오늘은 무슨 일이죠?
오토소닉! 지금 거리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
이상한 일이요? 정전기가 사람들을 괴롭힌다 이거죠. 일단 조사를 해보죠. 오토소닉 스캔! 별 이상이 없는데요?
아, 엄마, 내 풍선!
아, 잠깐만요. 지금 저 여자분 뒤로 뭔가 지나간 것 같은데요.
어? 지난번에 태양전지를 훔쳐간 누나다.
그렇군요. 이 정전기 소동을 누가 일으켰는지 알겠어요. 꽉 잡아요, 차탄.
<laughs> 봤지, 언니 실력. <laughs>
그런데 언니, 사람들 괴롭히러 온 게 아니라 깡통 로봇들 잡으러 온 거 아니었어?
넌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구나. 그러니 매번 깡통 로봇들한테 당하지. 이게 다 작전이야, 작전. 찌리?
또 만났군요, 전기 아가씨.
드디어 나타나셨네. 느끼해서 기름이 줄줄 흐르는 이 목소리 듣고 싶었어요.
느끼해서 기름이 줄줄.
당장 그만두세요. 왜 자꾸 사람들을 괴롭혀요?
그건 내 맘이지. 이제부터 나 잡아봐라 할 거니까 잘 따라와. 정전기의 힘을 이용하는 순간 가서!
어딜 도망가려고? 빨리 달리기라면 내가 한 수 위지. 오토소닉 무한 스피드!
지난번하고는 다를걸?
Transformation!
오토소닉 괜찮아?
나무가 너무 많아서 속도를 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대로 놓치고 마는 거야?
분하지만 다른 카봇을 불러야겠어요. 아주 신출귀몰한 카봇으로요.
신출귀몰한 카봇? 헬로 카봇!
내 이름은 마하! 세상의 모든 소식을 전해주지. 마하가 전해주는 오늘의 첫 번째 소식. 드디어 차탄과 마하의 만남. 역사적인 순간인 마하하하! 난 자연과 식물을 사랑하는 피스. 피스는 평화라는 뜻이야. 피스.
마하, 피스, 빨리 나 좀 도와줘.
도와달라는데 모른 척할 수는 없는 법. 마하 피스 플러스. 시작할까?
한 번만에 네 약점을 알아챌 줄 몰랐지? <laughs> 전기 등장! 야! 그게 뭐였지? 분명히 깡통 로봇 같았는데! 아! 아까 저기 있었는데!
궁금해하면 가르쳐줘야 하는 법. 그게 어떻게 된 거냐 하면 이거야. 마하 피스 분신술.
어떤 게 진짜야?
나 찾아봐라.
아, 그래서 신출귀몰이라고 했구나. 귀신처럼 나타났다 사라졌다 하는.
네, 맞았어요.
나랑 장난하자 이거지? E라인 아! 어? 자! 야! 야! 아유, 어지러워. 빈혈인가?
받았으면 돌려줘야 하는 법. 마하피스 해머. 이야!
아이고, 내 엉덩이.
한 번만 주면 정이 없는 법. 마하피스 난타!
그만, 그만! 나 멀미 심하단 말이야. 그렇다면 공중에 떠 있으면 공격 못하겠지? 내려!
과연 그럴까? 나와라 EM 드럼 마하피스 심훈고!
이제 제 차례군요. 아까 늪기에서 기름이 줄줄 흐른다고 했죠?
아, 농담이야, 농담. 뭐 그런 걸 마음에 담아두고 그래.
흥! 오토소닉 회전! 약한 그레이트 볼트 스파크!
오토소닉 최고! 마하피스도 최고!
마하피스가 전하는 오늘의 두 번째 소식. 멋진 승리 그리고 기쁨.
<laughs>